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롤피디입니다. 오늘 제가 특집 시리즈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번 주에 이터널스가 개봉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전의 영화였던 바로 베놈2 영화를 보고 이 시리즈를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했고요. 이번 주부터 제가 여러분들한테 쭉 얘기해드릴 시리즈는 바로 심비오트 시리즈입니다. 네, 심비오트 시리즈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이 꽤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먼저 이 이미지를 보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제가 어떤 걸 하려고 하는지 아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뭐 베놈부터 시작해서 카니지도 그렇고 뭐 톡신이라든지 여러 가지 캐릭터들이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그 캐릭터들 하나하나를 한번 조금 이렇게 다뤄보면서 심비오트 시리즈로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했고요. 오늘 그 첫 번째 말씀드릴 심비오트, 첫 번째 심비오트는 바로 올 블랙입니다. 네, 그래서 한번 올 블랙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뭐 앞으로 등장할지 등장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네, 이 comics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졌던 캐릭터이기 때문에 한번 올 블랙 이야기를 한번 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볼까요? 가자! 자, 첫 번째 심비오트인 올블랙은 사악한 신 널의 그림자에서 생겨났고 죽은 셀레스티얼의 신성한 힘 때문에 힘이 누그러졌습니다. 올블랙은 주로 살아있는 어둠으로 만들어진 검의 형태를 취하고 있었으며 널이 신들을 죽일 때 휘둘렀고 네크로스워드나 갓슬레이어라는 이름을 얻었습니다. 올블랙은 목만 남겨져 있는 셀레스티얼에게 묶여 있었는데요. 셀레스티얼의 목이 있는 곳이 렐름 비트윈이라고 이제 불리는 곳이었는데 네크로스워드에게 살해된 이들의 영혼을 가둬버리는 괴상한 곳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금으로 무장한 신들과 싸우면서 널이 무력화된 후 올블랙은 그를 떠나 고르라고 불리는 외계인과 결합했습니다. 고르는 자신도 모르게 널의 뒤를 따랐고 올블랙을 이용해 우주를 넘나들며 신들을 죽이고 신의 도살자라는 칭호를 얻게 됩니다. 살해된 신들의 피를 먹고 올블랙은 고르를 사악한 신으로 타락을 시켰고요. 그에게 불멸과 널이 가졌던 것과 유사한 능력을 부여합니다. 널과 고르의 살인의 결과로 올블랙은 신의 도살자 사가라고 불리는 신성한 챙의 역사가 기록되면서 수많은 이야기와 전설의 주제가 되었습니다. 토르의 추종자들에게 이제 공격을 당했는데 그 이후에 고르는 올블랙의 살아있는 심연을 이용해 블랙 버스커스라는 생명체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이 심연을 통해 토르를 이길 수 있었습니다. 지구 14412의 먼 미래로 끌려간 고르는 올블랙을 이용하여 우주의 가장자리에 900년 동안 그의 활동의 근거지 역할을 했던 인공 미행성을 만들었습니다. 야, 이제 별도 만들어요.
자, 올블랙은 고르의 갓폭탄의 기폭장치를 실을 수 있는 역할을 했고, 또 갓폭탄은 심비오트의 황량한 어둠을 시공간으로 확산시켜 시간의 흐름을 가로질러 존재했던 모든 신을 죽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비록 올블랙은 죽기 전에 고르의 의식을 자신의 안에 저장해 두었지만 토르는 과거와 미래의 자신과 나란히 그 세 명이 쭈르륵 서요. 나란히 고르와의 마지막 전투에서 갓폭탄의 폭발을 흡수한 후 올블랙과 결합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고르를 마침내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자, 토르도 바로 이 올블랙을 받아들입니다. 올블랙이 고르에게 했던 것처럼 죽어가는 토르를 타락시키기 전에 킹 토르, 오딘이죠. 킹 토르는 토르포스를 이용하여 과거의 자신을 부활시켰고 그의 몸에서 토르포스를 제거했습니다. 그러면서 올블랙도 떨어져 나갔죠. 자, 젊은 토르는 오만과 자만심으로 올블랙이 더 이상 자신을 주장하지 못하도록 네크로스워드와 고르의 암흑세계를 블랙홀에 던져 넣었습니다. 밀레니아 이후 갈락투스가 토르의 손녀들을 공격하고 토르를 깊은 우주로 던져버리려는 마음으로 지구에 이제 돌아왔을 때 토르는 올블랙과 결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토르는 올블랙과 결합합니다. 왜냐면 갈락투스를 무너뜨려야 되니까. 자, 올블랙은 토르에게 영향을 주어서 비밀리에 세계의 디버러로 이전하기 전에 갈락투스를 죽이려고 시도했고, 자, 모든 사람들이 토르의 마지막 공격으로 인해서 그것이 파괴되었다고 믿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전투가 끝난 후 킹토르는 갈락투스에게 화성을 대신 소모할 수 있도록 허락했지만 갈락투스가 화성을 삼킬 때 심비오트 검이 모습을 드러내고 세계의 디버러에게 결합되어 그를 세계의 도살자로 만들었습니다. 이번에 올블랙은 갈락투스랑 결합하게 됩니다. 올블랙은 갈락투스가 행성을 파괴하는 광란의 질주를 하도록 영향을 주었고 에고의 자손 몇 명을 죽이게 됩니다. 자, 에고가 이제 등장을 하죠. 에고가 세계의 도살자에게 복수를 이제 하려고 하자, 갈락투스에게 복수를 하려고 하자 올블랙은 리빙 플래닛으로 이제 옮겨가서 네크로 월드를 네크로 월드로 변신시켜버립니다. 네, 리빙 플래닛, 네, 이제 살아있는 세계인데 이거를 이제 아주 어둠의 세계로 만들어버리죠. 자, 에고는 갈락투스를 집어삼켰고 마침내 그가 파괴한 모든 행성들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했습니다. 에고와 유대를 맺는 동안 올블랙, 자, 올블랙은 이제 에고랑 결합을 합니다. 자, 올블랙은 마지막 셀레스티얼을 죽임으로써 창조자의 신을 죽이는 미션을 수행을 했고 나머지 우주를 여행하면서 그가 발견한 것은 무엇이든 집어삼키도록 이제 명령을 합니다. 아칸티족을 멸종시킨 직후에 에고는 킹 로키에게 올블랙을 차지하기 위한 도전을 받았습니다. 바로 이 올블랙을 두고 에고와 킹 토르가 싸우게 됩니다. 로키와 올블랙은 율리시스와 천둥의 여신들의 증언을 듣고 킹 토르와 이제 싸우러 갔고요. 로키가 휘두른 올 블랙, 자, 이번엔 로키가 올블랙을 갖게 됩니다. 로키가 휘두른 올블랙은 토르의 손녀들을 죽이기 위해서 네크로 레이븐스를 만듭니다. 까마귀 떼들이 있어요. 자, 로키는 또 토르를 쓰러뜨린 후 태양마저 검게 만들었습니다.
자, 우리 장난꾸러기 로키가 이제 고르를 신의 도살자로 부활을 시킵니다. 자, 바로 그때 고르는 올블랙을 되찾아왔고 토르와 로키를 물리치는데 사용을 했습니다. 이번엔 다시 <laughs> 고르와 올블랙이 합쳐집니다. 자, 아뜰리에 의해 목이 이제 잘리게 되는데 고르의 의식은 올블랙을 차지했고 태고의 심비오트는 많은 유니버스들을 삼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올블랙 더 네크로버스가 시작이 되죠. 자, 올블랙은 블랙홀을 드러내며 토르를 이제 삼키려 했지만 올파더, 네, 오딘이죠. 올파더가 묠니르 안에서 갓 템페스트의 모든 힘을 분출하면서 파괴되었습니다. 자, 올블랙은 널의 힘을 통해 작델의 엑솔론의 살아있는 시변을 통로로 삼아 현재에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네. 자, 죽었던 올블랙이 다시 부활하는 순간이죠. 자, 비록 머리 없는 천체와의 연결이 발키리들에 의해 끊어졌지만 한때 널의 손에 놀아놨던 올블랙은 널에게 다시 휘둘리게 되죠. 이런 좌절에도 불구하고 널은 토르 오딘슨을 상대로 올블랙을 휘두르고 그를 찔렀습니다. 이후 딜런 브록이 진 그레이의 도움을 받아 올블랙을 파괴하고 토르는 석방되게 됩니다. 올블랙은 실버 서퍼와의 결투를 하기 위한 준비로 널에 의해 다시 발현되기도 했고 그를 죽이려는 시도로 빛의 신의 힘을 사용하고 있던 베놈과의 싸움에서도 이용되었습니다. 그러나 올블랙은 베놈에 의해 너무나 쉽게 파괴되었고 베놈은 널의 심비오트 아머를 뜯어내고 다시 소환할 수 있는 능력을 빼앗아 버립니다. 이렇게 올블랙은 사라졌습니다. 자, 오늘 올블랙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상당히 흥미있는 캐릭터입니다. 네, 너무나 많은 캐릭터들을 호스트로 삼았죠. 그쵸? 널부터 해서 고르, 로키, 토르, 오딘, 갈락투스, 에고, 정말 많은 호스트들을 숙주로 삼아서 심비오트 올블랙이 활동을 했었어요. 솔직히 엄청 많은 comics에 등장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졌다라는 거죠. 자, 일단 36권의 comics에서 등장을 했고요. 첫 등장이 2012년이었습니다. 토르 갓 오브 썬더 2번에서 처음 등장을 했고요. 정말 아주 최근에 사망했는데요. 2021년 킹 인 블랙 5번에서 사망을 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올블랙은 창조자 널에게 복종하고 모든 생명체들, 특히나 신들을 없애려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거의 대부분 신들을 죽이는 역할을 했었거든요. 아주 악의적인 의지를 본능적으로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죠.
다른 심비오트들과 마찬가지로 자신의 호스트들과 의사소통이 가능하고 특별하게 타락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에서도 볼 수 있듯이 고르가 신학살자가 될 수 있도록 영향을 끼쳤고, 올파더 토르에게 갈락투스를 죽이게 만들고 오딘에게 갈락투스를 세계의 도살자로 타락시키기도 했고, 정말 절대 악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사실은 베놈이 정말 이상한 거겠죠. 네, 영화에서 보시면 베놈은 분명히 악역으로 등장을 했어요, 처음에. 하지만 어느 순간 선역이 되어 있는, 인간을 이제는 잘 먹지 않는 신기한 캐릭터가 되어 있죠. 그렇게 봤을 때 이 올블랙은 악 중에 악이다 라는 겁니다. 잠깐 제가 언급을 하긴 했지만 이 고르라는 캐릭터가 등장을 하죠. 자, 고르는 현재 크리스찬 베일 배우가 캐스팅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과연 올블랙도 같이 나오게 될지 궁금합니다. 왠지 검은색 검을 들고 나오지 않을까. 그 검은색 검은 당연히 올블랙이다 라는 거죠. 검으로 나오려나 모르겠네요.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미친 내구성, 속도, 반사작용은 물론이고 장수, 재생, 물질 조작, 암흑 에너지 조작 또 가능한 캐릭터입니다. 물론 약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심비오트들이 열과 강력한 소리에 약한데요. 올블랙도 당연히 이 열과 강력한 소리에 약한 편입니다. 자, 이렇게 올블랙을 시작으로 이제 심비오트 시리즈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몇 번까지 갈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한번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올블랙 이야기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심비오트 시리즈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